아멘. 네, 오늘은 순종의 용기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여호수아 11장의 배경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1장의 배경은 가나안 중부 지역과 남부 지역을 이스라엘이 점령하자 이 소식을 들은 북부 지역 중 하솔이라 하는 지역의 왕 야빈이 그를 필두로 주변 지역의 왕들과 함께 연합하기 시작합니다. 마돈 왕 요밥, 시므론 왕 악삽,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 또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 헷 족속, 브리스 족속, 산지의 여부스 족속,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있는 히위 족속, 듣기만 해도 다 기억하기 힘들 정도로 많은 이 여러 족속들과 함께 연합을 이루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지역에 하솔의 왕이었던 야빈이란 사람이 사람을 보내어서 이 각 지역의 군대들을 소집하는 것이죠. 그렇게 모인 병사들의 수가 어땠을까요? 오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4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아멘. 이 많은 지역의 왕들과 군사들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다 모여서 메롬 물가라고 하는 지역으로 모여 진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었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많은 전투를 치러왔지만 또 두려워지고 근심이 생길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라고 하셨는지 우리 같이 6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아멘. 너희의 눈에 아무리 많은 적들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저들을 넘겨주어 몰살시키겠다 라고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딱 보기만 해도 병사들이며 군사 물품이며 전차며 병거며 그 어마어마한 숫자를 보고도 선뜻 먼저 공격할 만한 그런 마음이 생겼을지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두렵기도 하고 선뜻 전투를 먼저 감행하기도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용기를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이스라엘 모든 군사들을 데리고 메롬 물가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주둔해 있던 그 북부 연합군을 습격하게 됩니다. 이 순종의 용기를 보였을 때 이스라엘 군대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본문 8절에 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아멘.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가라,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시겠다 라고 말씀하신 이 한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용기를 내어 군사를 이끌고 갔더니 그 말씀처럼 이루어주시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절대 이길 수 없을 것 같던 전투에서 이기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두려움을 마주해야 하는 현실이 우리에게도 어쩌면 늘 찾아옵니다. 매일 지금처럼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고 삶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럼에도 찾아오는 답답함과 두려움이 우리에게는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의 감동 또한 있지만 그 마음이 순간, 아, 이거 너무 하기 싫은데 하나님 이렇게 하면 오히려 상황이 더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고민이 생길 수도, 그렇게 생길 때도 있으실 겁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지는 여호수아의 순종함의 용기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해볼랍니다. 주님 말씀에 용기 내어 순종해 보겠습니다. 이 용기를, 이 결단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을 원하시는 겁니다. 이 믿음을 통해 역사를 이루십니다. 그 다음 다시 한번 순종의 용기를 보여야 할 장면이 등장합니다. 본문 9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아멘.
이 모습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는 순종의 용기는 또 무엇일까요? 여호수아가 지금 연합군을 습격해서 전투에서 승리를 하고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그 전투를 승리하고 나서 전리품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리품들이 어떤 건가 봤더니 말과 병거들이 남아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남은 말들의 뒷발의 힘줄, 사람으로 치면 아킬레스건을 끊으라, 또 병거, 전차들을 다 불태웠다라는 겁니다. 전리품을 남겨서 또 있을지도 모르는 전투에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이스라엘 군대가 아무래도 병력이 부족하니 그 병력이 모자랄 때 유용하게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다 못쓰게 만들었는가? 본문 6절 말씀을 우리가 하반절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아멘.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전리품들을 다 못쓰게 만든 것도 있지만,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마음 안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 전투에서 승리했다라는 믿음의 확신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눈앞에 있는 전리품이라는 유혹을 뿌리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과 병거를 다 불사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취하기 위해 또 모든 일을 이루신 그 하나님을 간혹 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얻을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지 못하게 된다면 내가 얻을 것을 과감히 포기할 줄 아는 여호수아의 모습과 같은 또 순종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한 것을 먼저 아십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전투를 이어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을 먼저 아시고 취할 것들을 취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본문 13절 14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삶을 살아낼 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을 이미 예비하셨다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 남은 하솔만 불사르고 남은 성읍들을 남겨놓고 그 재물과 가축들을 취했다라는 말이 주석서를 찾아보니까 나중에 이후에 전쟁이 다 끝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게 이 성읍들을 이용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이 전쟁에서 취한 이 가축들과 재물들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를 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 우리가 필요한 그 모든 것을 먼저 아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순종의 용기를 보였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쓸 것을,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이미 먼저 아시고 예비해 두셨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고백에는 전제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 순종함의 믿음이 필요할 때, 용기를 내었을 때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면 본문 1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여기에서 포인트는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직접 받은 명령을 행하였냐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어땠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지만 본인이 하나님께 명령을 받은 것처럼 그 모든 것을 다 행합니다. 하나님께 직접 받은 게 아니니까 그냥 할 수 있는 것만, 내가 하기 어려운 것은 하지 않아도 괜찮아가 아니라 모세에게서 받은 그 하나님의 명령 그대로 하나도 가감없이 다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열린베델 성도님들, 우리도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할 순종의 용기는 여호수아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있는 그대로 가감없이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마지막 부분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2절, 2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낙 자손들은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우리 민수기서에 보면 가나안 정탐을 갔던 정탐꾼들이 이 아낙 자손들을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인을 보았다. 우리가 스스로 메뚜기처럼 여겨진다. 그들이 우리를 보기에도 그렇게 보일 것이다. 라고 두려움의 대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같이 정탐을 갔던 여호수아는 반면에 다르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얘기하냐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선포에 따라 오늘 말씀 마지막 22절, 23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면 순종하는 그 용기에 대한 모습이 계속해서 드러납니다. 중부, 남부, 북부에 이르기까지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통틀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여호수아에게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들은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용기를 보입니다. 자기가 어떠한 상황이든지 자기의 군사력이 어떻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순종하는 그 순종의 용기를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여전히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이 또는 누군가가 오늘도 여전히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넘지 못할 것 같은 시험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본 여호수아의 모습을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용기를 우리가 하나님께 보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순종하는 용기를 하나님 앞에 내보였을 때 그 끝에 이미 모든 것을 이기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그 모든 일들을 이기게 해주실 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순종하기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지라도 용기를 내어서 순종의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문제와 시험과 답답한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처럼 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마음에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았을 때에 용기를 내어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또한 여호수아의 모습을 통해서 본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 그 순종의 용기를 통하여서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예배자로 살아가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